아, 이제 정말 귀한 나팔박 가수, 엊그제도 아침마당에 나왔죠. 삼척이 고향입니다. 나팔을 가지고 마포 아트홀 열심히 부르는 거 보셨죠? 그 멋지게 한 이십 분간 리사이틀 공연을 하려고 했는데 국회 도서관 강당이다 보니까 하지를 못하게 해서 아까 장구의 신은 십이월 이십삼일 요 나팔박님도 세종문화회관 대강당을 얻어서 공연을 할 예정이니까 공연을 하게 되면 초대장 삼십 장을 구입을 해서 또 드릴 테니까 그때 꼭 오셔요. 오늘은 노래 나팔은 안 부르고 그냥 조용한 여러 가지 얘기를, 좋은 얘기를 하실 겁니다. 나팔박 가수 초대합니다.
네, 이어서 나팔박 가수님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나팔 부는 아랑 가수 나팔박입니다. 네, 제가 늘 저 소개하면은 음악 나오고 색소폰 불면서 나오다가 오늘 제가 어, 다 가져왔는데 어, 여기 도서관이라서 어, 음악을 하면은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어, 그냥 놓고 어, 그냥 왔는데 인사만 드리고 어, 가려고 했는데 우리 권선복 대표님께서 또 마이크가 주셔서 어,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아침마당 보셨습니까? 네, 어, 이봉주 정말 불굴의 마라톤 어, 선수인데 제 고향 이 년 후배 황영조, 어, 지금 바로 여기 아까 우리 최상률 박사님이 제 고향 이 년, 아, 십이 년 선배님이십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근데 우리 박사님은 또 공무원으로서 또 훌륭하게 또 저희들 모범이 되셨는데 황영조 선수가 제 이 년 후배인데 그 황영조 선수가 이봉주 선수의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 이봉주 선수 중매 자기 친구를 소개를 해줘가지고 어, 이봉주 선수 결혼을 해서 그 삼척의 사이가 됐죠. 지구를 네 바퀴 반을 뛰었답니다. 한 이십 년을 마라톤 선수를 해서 네 바퀴 반을 뛰, 뛰다가 또 이 말재주가 또, 또 어눅하면서도 좋아가지고 방송을 많이 했는데 사 년 전에 갑자기 아파가지고 거의 휠체어나 아니면은 그냥 침대차에 타고 다녔죠. 근데 엄청 노력을 해서 제가 지난주에 아침마당에 야, 이 봉주야, 같이 나가자. 어, 그래서 이봉주 선수 근황을 제가 알리게 됐는데 다들 기분 좋아하시더라고. 야, 그 거의 구십 퍼센트가 완치됐습니다. 허리가 이랬었는데 거의 이 정도까지 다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래도 저와 같이 했고, 어, 그래서 저도 기분 좋아서 정말 그날, 어, 엄청 좋았습니다. 어, 저는 우리 아까 유차영 박사님께서 이렇게 감동적인 우리 제가 하고 있는 그런 대중음악을 너무 정말 어느 누구보다도 알기 쉽고 어, 그리고 머리에 착 들어오게 설명해 주셨는데 어, 아까 우리 임영웅 가수 얘기를 하셨죠. 어, 제가 임영웅 가수가 한 십 년 전에 무명 생활하고 할 때 어, 분명히 되겠다라고 제가 확신을 했습니다. 그 많은 가수들이 있었지만 영웅아 넌 되겠다. 너무 노력하는 자세 그리고 어, 또 예의가 발라가지고 어, 제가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행사도 많이 같이 제가 어, 그때 어, 좀 이렇게 초대를 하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때 제가 만든 노래 어, 애창곡이라고 제가 십 년 전에 한 곡 작사 작곡을 했는데, 이 노래는 우리 어머니가 제가 이 노래 녹음하는 날 돼지 꿈을 꿨답니다. 돼지 열 마리를 딱 품에 들어오는 꿈을 꾸시고 저한테 사라고 해서 제가 십만 원을 드리고 사고 녹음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건 많은 가수들이 그 노래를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우리 어머니가 또 하필이면 그런 말씀을 하셔서 주기 싫었습니다. 그, 그때 그런 차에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성으로 임영웅 가수에게 제가 한번 불러놔라. 너 세계적인 가수가 될 거다. 그래서 임영웅 가수가 평창에서 만나요라고 제가 다 만들어줘가지고 노래를 불러놨는데, 그거 부르고 바로 이천십구 년도에 미스터 트롯 원에서 대상을 일 등을 해서 그때부터 완전히 그냥 고공행진을 해서 지금 임영웅 가수는 행사는 뭐 몇 억을 준대도 하질 않습니다. 보니까 그냥 자기 콘서트하고 뭐 광고 모델 같은 거 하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노래를 제가 어, 임영웅 가수에게 주고 난 뒤에 제가 대한민국 우리 의원님 계시지만 로고송의 일 인자가 됐습니다. 그 노래는 로고송을 많이들 해서 뭐, 뭐 당은 관계없지 않습니까? 로고송이니까. 그래서 대통령서부터 해서 뭐 의원님들, 심지어 동네 이장님까지도 그 노래를 만들어 달라 해서 제가 일성여중고에서도 제가 올, 올 때마다 일성여중고 홍보송을 안 만들어 주셨, 만들어 드렸잖아요. 생각 안 나세요? 일성여중고 여중고 대한민국 최고 학교 오늘도 달려가는 일성여중고 최고야 최고야. 뭐, 예. 뒤쪽에 이렇게 끝나는데 어, 혹시 뭐 선출직에 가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정성껏 만들어서 어, 당선시켜 드리겠습니다. 확신합니다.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당선됐습니다. 이 노래 만들어 드려가지고. 어, 저는 여섯 살 때 제가 피리를, 우리 누나가 저보다 네 살 많은데 제가 누나 피리 리코더를 뺏어가지고 딱 불었는데, 전 삼척 근덕면 시골인데 지금 전기불이 그때 안 들어왔습니다.
그때 라디오, 우리 아버지가 이장을 하셔서 라디오가 있었어요, 집에. 그 라디오를 들었는데 그때 핫하게 나오는 그 유행가를 제가 그 피리를 딱 들고 바로 잘 불었습니다. 그 피리를 잘 불어가지고 동네에서 그때부터는 피리 신동, 우리 아버지가 제 손잡고 다니면서 자랑을 했습니다. 어디 가면, 마을 가면은 피리 불어라. 불면은 쌀이나 뭐 이런 거 좀 받고 했습니다. 그때 이제 바로 우리 이웃마을에 사는 국민 가수가 됐죠. 박상철. 박상철 씨는 바로 저희, 저는 일 반, 박상철 씨는 사 반. 박상철 씨는 그때 노래를 잘했습니다. 그래서 둘이서 박상철은 노래, 저는 나팔 해갖고 그때 당시에 길옥윤, 혜연이 이 두 분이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전기가 들어와서 티비를 놨는데 그 두 분이 나와서 노래하고 나팔 부는 모습에 야, 뭐 이런 세계도 있구나. 그래서 둘이는 혜연이 길옥윤 선생님을 모토로 해서 가수와 나팔수로 꿈을 꿨습니다. 막연하게. 그러다가 이제 계속 시골이니까 뭐 배울 데가 없어서 고등학교는 시내에 있는 삼척고등학교에서 밴드부를 들어갔죠. 둘 다. 밴드부를 들어가서 그때부터 이제 음악을 시작해서 무조건 우리는 한번 텔레비 한번 나가자 했는데 여섯 시 내 고향을 둘이서 같이 조를 맞춰서 오 년을 했고, 항구의 남자라고 전국 노래자랑에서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박상철 노래 부르고 저는 색소폰 안 불었습니까? 노래는 데이트를 쳤죠. 그래서 어, 저는 삼십오 년 차 지금 대중 가수인데 정말 어, 인기도 좋지만 제가 하고 있는 이 나팔과 와랑가를 제 죽을 때까지 오랫동안 하는 게 제 소원입니다. 뭐 반짝 가수들도 많지만 삼십오 년 차 지금 하고 있는데 아주 행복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티비에서도 불러주면 나가기도 하고 행사는 제가 거의 대한민국에서 거의 최고라고 하-, 합니다. 왜? 딴 가수들은 노래만 하지만 저는 아시다시피 색소폰 불지, 트롬본 불지. 혹시 안 보신 분은 이따가 나팔박 티비라는 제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 그러면은 제가 어저께 한 공연까지도 다 거기에 올려놓으니까 여기 일성여중고 공연도 다 올려놨습니다. 보시면은 아, 이게 나팔박이 공연을 이렇게 하구나 어, 보실 수 있고요. 어, 다음에 또 뭐 노래자랑도 있고 팝송 경연대회도 있을 때 제가 또 오면 그때 또 더 멋있는 공연, 또 확실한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여섯 시 내 고향 할 때도 많은 곳에 어르신들을 만나고 했지만 제일 행복한 분들은 돈이 많은 분들, 물론 행복할 수도 있고 뭐 하지만 건강한 분들이 제일 행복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특히 이 만학에 여기 계신 우리, 어, 누님들, 만학의 학도분들은 그 건강한 거에 플러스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행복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올 때마다 감동을 받는 게, 야, 우리 어머니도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육이오가 한국전쟁이 나서 못 배운 걸 한으로 여겨서 계속 나이 드셔도, 어, 큰 국어책 갖다 놓고 막 읽고 하셨는데, 아, 우리 어머니도 서울 계셨으면 여기, 어, 좀 올해 구십 세인데 좀 넣어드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 생각도 했는데, 여기 계신 우리 누님들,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희망이 있는 분들, 희망 주는 분들입니다.
해야 돼.
저는 이거 본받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나팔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팔박 가수 댄스팀들이 세 명 이상 와서 선물,
네, 고맙습니다.
선물.
네, 멋진 강연을 해주신 나팔박 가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